결혼식 날 나를 천한 집안년이라 부른 시어머니 통쾌하게 복수했습니다. 너 같은 천한 집안년이 감히 우리 아들하고 결혼식을 올려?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야 할 그날 시어머니가 제게 칼날 같은 말을 던졌습니다. 저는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남편은 중소기업 사장 아들이었어요. 3년을 연애하고 드디어 맞은 결혼식 날이었죠. 하객 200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시어머니는 제 부모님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결혼 우리 아들이 불쌍해서 허락한 거야. 내가 무슨 자격으로 우리 집안에 들어와? 저는 그 순간 너무 수치스러워 아무 말도 못하고 울기만 했어요. 남편마저 어머니 편을 들더군요. 엄마 말씀도 일리가 있어. 내가 좀 참아줘. 그날 밤 저는 신혼방에서 혼자 울다가 결심했습니다. 참지 않겠다고. 다음 날부터 저는 시어머니의 모든 말과 행동을 녹음하기 시작했어요. 명절마다 너 같은 년이 무슨 자식을 낳아 우리 집안 망신시키는 것, 이런 말들을 3년간 차곡차곡 모았죠. 그리고 알아냈습니다. 시어머니가 회사 돈 3억을 횡령해서 본인 명의로 건물을 샀다는 사실을요. 남편 회사 경리 언니가 몰래 알려준 거였어요. 저는 감정을 배제하고 증거를 모았습니다. 변호사와도 상담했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횡령죄로 고소 가능해요. 3년 만에 명절, 저는 시댁 거실에 온 가족을 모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또 저를 무시하는 말을 쏟아내려 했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저는 테이블 위에 서류 뭉치와 녹음기를 꺼내놓았어요. 3년간 어머니가 저한테 한 말 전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돈 3억 횡령한 증거도요. 내일 아침 검찰청에 고소장 넣을 겁니다. 시어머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너 감히요? 저한테 천한년이라고 하신 분이 누구죠? 이제 누가 더 천한지 법정에서 봅시다. 그 자리에서 시어머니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잘못했다. 제발 용서해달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결국 시어머니는 횡령죄로 집행유예를 받았고 저는 이혼했습니다. 위자료와 재산분할로 받은 돈으로 작은 카페를 차렸어요. 지금 저는 매일 아침 수영을 하고 주말엔 동물보호소에서 봉사활동을 합니다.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제 인생이 너무 행복해요. 복수는 제가 다시 저 자신을 찾게 해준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절대 참지 마세요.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이제야 알았어요. 진짜 복수는 상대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일어서는 거라는 거요. 오늘 사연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사연에서 또 만나요.